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 정리에 대한 필요성을 조금씩 느꼈고, 한편 청소년으로 이제 또 넘어가니까 제가 어렸을 때 뭘 했다고 했죠? 웅변을 했는데 어떤 거를 때문에 제가 나왔어요? 대본. 대본 만드는 방법 알고 싶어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로 독서도 해보고 일기도 해봤다 있는 거예요. 근데 한번 짚어드릴게요. 자, 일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 어떻게 하죠? 이렇게 될 것이다. 이것을 미래형 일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자녀분들한테 가셔서 이 미래형 일기에 대해서 꼭 한번 알려주시고, 너가 지금 현재 이런 상황이지만 이렇게 될 것이야. 근데 거기서 두 가지 더 붙이면 좋다고 했죠? 언제까지, 어떻게, 이걸 꼭 붙여주면 좋다고 얘기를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두 번째는 뭐냐면은 독서를 하자고 했는데, 많은 책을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책 한 권을 어떻게 제대로 읽는 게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두 가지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책 여백에다가 내 생각을 기록하자고 했어요. 세 가지를 기록하자고 했는데, 첫 번째 날짜, 두 번째 장소, 세 번째 자유롭게 떠오르는 내용들을 적어도 되고 포스트잇으로 붙여도 됩니다. 이 생각들이 나중에 모여서 내 생각의 빅데이터가 형성이 돼요. 그래서 그것을 만드는 것이 바로 책을 읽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이젠 질문자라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렸어요. 이 질문자라는 방법이 2부랑 이제 연결이 되는 것인데, 질문은 어떻게 만드는 거죠? 주어, 육하원칙, 동사. 주어, 육하원칙, 동사. 주어, 육하원칙, 그러니까 물음표, 의문형 동사. 이거를 만들면은 어떠한 질문이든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말문도 생각문도 열릴 수 있다라는 것을 제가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사실 제가 아까 전에 귀인을 만난다고 했잖아요, 인생 살아가면서. 근데 저는 귀인도 있었고요. 저는 제 인생에 있어서 멘토가 한 분 있었습니다. 바로 저희 어머니예요. 저희 어머님은 항상 저의 이야기를 묵묵히 들어주셨어요. 제가 좀 이렇게 남들과 같은 그런 인생을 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좀 뭔가 독특한 인생을 막 살아가려고 했는데 뭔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항상 저한테 이런 질문 던져주셨습니다. 넌 어떻게 하면 할 수 있겠니? 어떻게 하면 그 일을 할 수 있겠니? 어떻게 하면 그 학교에 들어갈 수 있겠니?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들어주시고 경청해 주시고 질문을 던져주셨습니다. 저는요, 이 생각정리, 청소년기에는 정말 정말 하기가 어려운 게 생각정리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생각정리를 가장 잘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멘토의 힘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멘토가 바로 우리 어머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